맛만 볼게요.
맛만 볼게. <laughs> 찌찌뽕.
왜 저래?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면 하나는 입에 물고요.
짠.
하나는 이렇게 잡아 당기면 돼요. 너무 가벼워. 너무 가벼워. 진짜 너무 가벼워.
음.
진짜 너무 가벼워. 예쁘죠, 여러분?
피리.
피리, 피리가.
<laughs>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향 피우는
너, 잠깐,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
젓가락?
나무젓가락이에요. 발리 갔다 와서 이벤트를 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혈액형이 다 다른 네 자매의 첫째.
둘째.
셋째입니다. 첫째가 발리 다녀오는데 저희를 주려고 이렇게 선물을 가득가득 가져왔어요.
가득 보이시나요? <laughs> 한가득 쌓여있죠?
와우.
너무너무 사고 싶은 것들이 많았는데 제가 진짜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너무 많이 못 샀어요.
음. 이거 너무 많이 산 거 아니에요?
그니까. 아니에요.
사실 제가 캐리어를 들고 왔거든요. 근데 캐리어에 꽉 차다 못해 넘쳐 흘러서 몇 개는 첫째가 들고 왔는데 그 캐리어 작은 거에 한가득 사왔습니다.
까자.
어. 그래서 이제 소개를 해볼게요.
자, 이거.
이거 진짜 유명한 브랜드예요.
다바?
야바.
야바? 아, 야바.
솔직히
자, 봐.
셋째가 원하는 거는 따로 있었거든요.
음. 제가 사실 발리 갔을 때 진짜 너무너무 맛있어가지고 계속 먹었던 게 이거 말고 이렇게 종이처럼 이렇게 포장이 돼 있는데 캐슈넛이라고 아시죠?
음.
이 여기 이렇게 캐슈넛 요, 요, 요거 요게 카카오 가루가 묻혀져 있었는데 그게 진짜 맛있어가지고 그걸 쟁여놓고 먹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음. 오.
그래서 그것만 무조건 사오면 된다. 난 다 필요 없다. 그것만 사오라 했는데 이걸 사와서 조금 실망을, <laughs> 실망을 하긴 했는데 그래도 비슷하긴 해요.
음. 그거 빼고 샀어요? 어, 아, 캐슈넛.
그 솔직히 제가 원래 발리에서 살았을 때는 별로 못 봤던 브랜드인데 요새는 다 이거더라고요.
어, 뭐, 음,
종류가 진짜 많아요.
음, 음.
코코넛 바나나도 있고 이거는 이게 제일 유명하거든요.
초콜릿 바나나.
초콜릿 바닐라.
초콜릿 바닐라. 이거 일단 뜯어서 빨리 먹어봐야 될 것 같아. 음. 아, 그때 그 향은 아닌데,
음. 그냥 초콜릿 냄새?
음, 그때 그 향은 아니, 아닌데 맛은 <gasps> 냄새가 맡아도 맛있어요. 맛있다.
이것도 나쁘지 않네.
음. 음, 맛있어.
근데
근데 그것만큼은 아니죠.
음.
초콜릿에, 아, 캐슈넛에 초콜릿이 묻혀있다고 막 캐슈넛 맛이 안 나고 그런 거 아니야.
음.
이거 진짜 맛있어요.
근데 초콜릿인데 덜 달고 맛있다.
음.
그래놀라는 다이어트 음, 음식이잖아요.
음. 음.
그래요?
그러니까 좀 덜 살찔 수 있고 그래서 이런 거 진짜 선물용으로 이거는 꼭 사세요.
음.
진짜 이거 꼭 사세요. 이건, 어,
이거 우유에 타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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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 우유 타 먹는 게 아니라 요거트, 그릭 요거트 위에 뿌려 먹으면 알죠.
우유에 타 먹어도 돼요.
이렇게 해서 먹으면.
아.
음.
그렇게 먹어야 돼.
근데 이거
바닐라,
응.
엄마 건데 뜯어도 되나?
바나나.
아, 몰라, 그냥 뜯어.
이거 두 개잖아.
이거 사실 저희 엄마 건데.
아, 이거 저희, <laughs> 저희 엄마가 먹겠다고 지금 한 거거든요.
엄마가, 엄마가 신신당부. 어, 내 차량을 가져가야 되는데. 이건 엄마 거야. <laughs> 엄마 미안해.
엄마 미안해, 조금만 먹을게.
맛만 볼게요.
맛만 볼게. <laughs> 찌찌뽕.
왜 저래?
<laughs> 얘는 이게 뭉쳐져 있어.
엄청 크네. 음.
이게 더 달지?
음.
음.
이게 더 달고, 음, 이건 약간 더 과자 같은 느낌이 나.
어느 게 더 맛있어요?
근데 얘가 더 좀 맛있는 것 같아.
이거 두 개는 거의 똑같은 느낌인데 얘는 많이 뭉쳐져 있어 초코가 훨씬 많이 묻어져 있는 느낌이고 얘는, 얘는 그냥 부서져 있는 느낌이고.
차, 음, 음, 음. 초코 맛이 훨씬 강해. 음, 음.
전 얘가 더 나았어요. 저도.
나도 얘가 더 나아.
역시 셋째 픽스.
이건 코코넛 바나나. 아, 이것도 한번 먹어볼까요?
음, 이거는 완전 다를 것 같아요.
그래놀라 사이에 코코넛이 조금 조금씩 있는 거네.
얘는 완전 부서져 있는 느낌에다가 여기에 코코넛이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말린 거, 부서, 부서진
음.
음, 음.
게. 그래서 과자 자체에서도 코코넛 향이 나네.
음.
향이 배었어.
나는, 난 코코넛을 좋아해서 이게 더 나아.
음.
이게 더 좋아.
음, 나도, 나도.
음,
근데 얘는 좀 상큼해. 라즈베리 묻힌 가루가 들어가 있어서.
음. 음.
난 내 스타일은 아니다.
네.
이거 되게 유명한 소스죠.
아, 저는 이거 소스 두 개를, 이거는 케첩 많이 쓰라고.
이건 뭐예요?
케찹이라 써있네.
음, 진짜 케첩은 아닌데
메인.
까만데?
케찹 메인.
쓰는 나시고랭이라고
아.
이거 나시고랭 소스예요?
있어요. 나시고랭 할 때 그냥 요거랑 요거랑 이렇게 섞어가지고 만들, 해도 된다.
응. 오.
그리고 이 삼발 소스는 너무 유명하죠?
그쵸.
이거는 그냥 아무거나 찍어 먹어도 돼요.
이거 넷째가 진짜 좋아하는 소스. 이거 근데 한국에서는 솔직히 너무 비싸잖아요. 만 얼마 넘는 거 아시죠? 만 원 넘는 거 아세요?
어, 안 사봐서 모르겠어요.
몰라요. 여기서 얼마예요?
여기서는 진짜 써줘.
얼마인데? 천 원, 이천 원 정도 하겠지?
가격은, 가격은 제가 이렇게 올려 써드릴게요. 브랜드를 고르기 어려울 때 이 에이비씨 브랜드랑, 전 이거 인도푸드고 이거 에이비씨.
여기가 유명해요? 할 말이 있잖아요. 여러분이 끝까지 시청해줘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아!
왜냐하면 이번에는 뭐가 있죠?
이벤트.
구독자 이벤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선물을 드릴 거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짠!
짠!
뭐예요?
팔찌.
아, 이거는 사누르라는 지역에서 산 건데, 이거는 이 망기타라는 곳에서 샀어요.
음. 사누르 너무 좋아. 네.
저는 깜짝 놀랐어요.
막타. 응.
여기가 생각보다 가격대가 진짜 자파를 파는데
응.
음.
되게 깔끔하고 이쁘게 팔아서
음.
응.
금액도 진짜 합리적이에요.
얼마예요?
음.
이거 만 오천 루피 하면은 한 천백 원 뭐 이 정도 하거든요.
음.
음.
근데 솔직히 우붓 같은 데서는 막 그거 해야 된단 말이에요. 서로 막
음.
아딜.
딜, 어, 그거 흥정을 해야 되니까 스트레스 받는데, 얘는 흥정 안 해도 이 정도 천, 솔직히 말해서 천백 원, 천사백 원 정도 주고 이 정도는 살만하잖아요.
응. 흥정.
그쵸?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차라리 여기 마기타? 여기가 진짜, 여기 사누르 여기가 진짜 괜찮거든요.
음.
여기서 제가 이모들하고 외숙모 선물 주려고 여기서 사고 이랬는데, 여기서 진짜 추천합니다.
음.
오케이, 오케이.
음.
이거 한번 차볼까요?
이거는 우리 내 자매
응.
내 자매.
하려고 우리 막둥이 것까지 완전 똑같은 걸로 샀어요.
감사합니다.
와, 팔찌.
응, 이쁘게 이렇게.
이거 편하게 이거 알죠, 이거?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면 하나는 입에 물고요.
짠.
하나는 이렇게 저와 짠짠해도 돼요.
<laughs> 맞아요.
그러면 이렇게.
방금 했죠, 제가?
나도
<laughs> 어, 여기.
언니 그렇게 했어? 이렇게.
이렇게. 오, 너무 이뻐.
달랑달랑. 음.
이쁘다.
되게 심플하게, 근데 이게 좀 길긴 한데, 이거 좀 잘라서 묶어야겠다.
응. 응. 그러니까.
아니 이거 제가 제가 고른 거예요.
왜? 너무. 응.
오, 이뻐, 이뻐.
응, 괜찮은데요?
음, 짠.
진짜 여러 가지 많았는데 제가 골랐어요. 아 근데 네, 근데 참고로 거기는 그 영상을 찍, 찍지 말라 그래서 못 찍었습니다.
고마워요.
음, 음, 오케이.
아, 아쉽, 아쉽.
괜찮아요. 여기 있으니까.
맞아. 짠.
짠!
이게 뭐예요?
발리가 인도네시아가 커피가 예, 유명한데
루악 커피?
음.
제가 이게 커피를 하나는 루악이고 하나는 엑셀소라고 이것도 유명한 브랜드인데 이거는 원두로 샀고
이거 원두예요?
음.
이거는 가루예요.
음.
음.
근데 루악은 그냥 어떤 브랜드를 사도 괜찮고 발리 커피나 아, 커피 발리 이런 거나 아니면 엑셀소
음.
음.
다른 이런 브랜드들 있거든요. 제가 몇 가지 이렇게 써드릴게요.
음.
이 중에서 사시면 제일 유명한 브랜드이기도 하고 제일 많이 사가는 브랜드예요.
음.
근데 루악 커피 사람들이 무슨 커피인지 대충 알고 계시죠?
사양 고양이, 그냥 고양이 아니죠?
똥, 똥. 어? 무슨 고양이?
사양 고양이가 사양 고양이라고 야생 고양이가 있어요.
사양 고양이가 뭐야?
사양 고양이라고 이렇게 생겼는데 그런 고양이들이 이제 있어가지고 얘네들이 이제 커피를 먹고 이거를 이제 먹고 난 똥을 갖다가 씻어가지고 만든 게 이 루악
똥을 싼 거야? 어. 어.
루악 커피.
커피.
그러니까 똥이에요, 똥.
어.
근데 얘는 좀 연하다는, 어, 연하다는 사람들도 있고
커피 똥.
음.
그런데 이제 이 선물용이니까 중요한 사람을 사줄 거는 요런 거 하고
음.
음.
요런 것도 이거 일반 커피거든요.
음.
저는 원래 이거 제부 선물로 주려고 했는데 둘째 내가 그게 안 돼가지고 이거를 주고 이거는 제가 쓸게 습니다.
그 다음에 과자, 과자. 이거 술안주, 술안주.
과자가 아니라 이거 미스터피라고 이거 그거예요.
캐슈넛.
캐슈넛.
음. 음.
캐슈넛인데 하나는 그냥 기본맛,
음.
얘는 누가 봐도 매운 거.
하나는 매운맛.
음. 고추가 그래서.
어, 이렇게 샀는데 이거 워낙 유명해요.
완전 맥주
그럼 먹어볼까?
어.
안주하게 딱, 술 안주하게 딱 좋겠다.
줘봐, 먹어보게.
그러니까,
음.
음, 맛있어.
그죠? 이거 진짜 이것도 선물용으로도 좋고 빈땅.
음. 음. 쌀쌀한 맛도 나고, 달달한 맛도 나고, 고소한 맛도 나.
맞아, 빈땅.
음, 많이 사 먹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거 선물용으로도 괜찮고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뭔가 위에 뭐가 씌어진 느낌이에요.
이거는 매운 거, 매운맛.
음, 근데 이게 더 맛있다.
음, 음, 음.
음, 매콤하다.
음. 이건 진짜 술안주.
매콤한데 얘가 음,
음.
이건 진짜 자극적이에요.
음.
그래, 이거 유명한 거죠, 누텔라.
짜잔. 누텔라.
이거는 누텔라인데 제가 이걸 딱 발견하자마자 어?
응.
내 조카들 줘야 되겠다.
아, 한국에도 있는데.
초코 좋아하는 내 조카들 줘야 되겠다. 아니 이거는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게 모양이가
약간 이거 킨더조이처럼 생겼네.
맞아, 맞아.
응.
어 이거는 그냥 어.
조카 선물이니까 패스.
아 이거 진짜 유명하죠.
짜라라라라.
진짜 이거 후회하지 마세요. 이거 티켓 투 더 문이라고 우붓에 있는데 이거 안 사와서 진짜 이거 사, 사 대신 사와달라고 하는 사람 진짜 많거든요.
응. 아, 그래?
응.
그게 누구?
셋째? 셋째도 제가 이거 사다 줄까라고 했더니 셋째가
왜,
필요 없다 그랬거든요.
원래 응.
왜 나한테는 안 물어봤어?
저는 이게 왜냐면 이게 요가 브랜드?
응.
맞죠?
어?
아니 요가 해먹
가 아니라 아 해먹 해먹 브랜드가 아니라 이게 뭐냐면 그 여행 가방 할 때 이렇게 진짜 한 손에 대는데 이게 진짜 큰 거예요.
할 때 이게 뭐 시강, 시장 가방인 줄?
근데 얘가 뭐냐면 이, 이 재질이 뭐냐면 그 하늘에서 떨어질 때
비닐.
아, 낙하산?
아, 낙하산. 응.
낙하산 그, 그걸로 만든 거라서 약간 방수도 되고 단단하죠.
응. 응, 탄탄해?
맞죠, 이 색?
응, 맞아요.
색깔 진짜 엄청 셋째랑 다 써보고.
이게 백팩이거든요?
어.
여기 위에 이거, 이게, 이게 가방 넣었던 주머니인데 여기를 주머니로 쓸 수 있고.
음. 찢어질 것 같은데?
오, 음. 이렇게. 너무 가벼워. 너무 가벼워. 진짜 너무 가벼워. 진짜 너무 가벼워.
음.
예쁘죠, 여러분? 너무 잘 샀다.
고마워요.
응, 고마워요.
제가 진짜 우붓에서
<laughs> 뭐래 저래? 고마워요. <laughs>
아니 제가 진짜 우붓에서 쇼핑 진짜 거의 못했는데 이거 진짜 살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음.
이건 뭐예요?
얘는 가방인데 얘는 또 뭐냐면 솔직히 말할게요. 제가 가지려고 샀는데 우리 막둥이 하나 선물로 주려고.
음. 음.
아,
왜냐면 원래는 둘째 줄까도 했는데 막둥이가
음. 둘째는 많아.
음.
막둥이가 솔직히
응. 근데 막둥이 이런 거 안 매워? 이런 거 매지?
그래요?
매나?
근데 얘는 진짜 센스 있게 이렇게 해서 그냥 따로 할 필요도 없어.
아니, 어떻게 이렇게 멜 수 있게 해요?
음.
이거 그냥 우리 일반적으로 이렇게 빼고 다닐 수 있어요.
근데 여기 브랜드의 진짜 좋은 점이 뭐냐면 이렇게 경량화가 된다는 거.
어.
음.
이제 망고!
망고!
망고는 뭐 다 알지 뭐.
응, 말린 망고.
응.
아, 솔직히 발리가 망고가 그렇게 유명하거나 코코넛이 유명... 제가 실은 이걸 사려고 한 게 아니라 우붓
응.
난 코코넛 좋아해.
가서 우붓에 유명한 코코넛 아이스크림 브랜드가 있는데 거기서 사오려고 했는데
응.
아이스크림을요?
아니요, 코코넛 이거를.
응. 못 갔.
근데 거기 갈 시간이 없어. 갔어요. 두 가지 종류 사왔는데 얘는 기본.
어, 또 있네? 얘는 노멀, 얘는 초코.
노멀. 조금.
이게, 이게 새로운 건 먹어봐야지.
음.
음.
와, 이건 제가 코코넛 안 좋아하는데 이거 먹을만하다.
난 코코넛 좋아하는데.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음. 근데 솔직히 말할게요.
맛있다.
처음에는 코코맛 나는데
음.
음, 점점, 어, 점점
끝맛은 초코맛.
음.
초콜릿 맛이 나요.
신기하다.
음.
음. 이건 괜찮네. 이거 먹을만하다.
이건 약간 그 저희 그냥 생 초콜릿 위에 뿌려져 있는 가루 같은 거 있잖아요.
음.
그게 코코넛에 그게 묻혀져 있는 그런 느낌.
음. 이거 원래 인도네시아 그건 거 알죠?
아, 그래요?
거기 보면 인도네시아가 그거라고 써 있어요.
음.
음, 그래요?
자, 얘는, 얘는 초콜릿, 얘는, 얘는
스위치드. 초콜릿 코코넛. 코코넛. 말차 라떼.
얘는?
더블아본.
이게 뭐예요?
더불어보는 거야?
모르겠어요. 그냥 먹어볼게요.
이거는 한 번도 안 먹어봤으니까
오, 이거 이렇게 돼 있어요.
아, 그러니까 뜯으면 다 먹어야 되네, 한 번에.
이렇게 돼 있고 왜 달라?
응? 그러니까.
이거 라면 스프 맛?
이거 그냥
그치?
음. 라면 스프 맛?
음.
라면 스프 맛. 왜 줘요?
음.
먹기 싫을 때 한 입에 넣어야지.
음.
아니, 근데 먹으면 먹을수록 나쁘지 않아.
음. 음, 음.
맛있진 않지만
어. 내 취향 아님.
음, 음.
사지 마세요. <laughs> 뭐 괜찮긴 한데 굳이 사지 마세요.
왜 할인하는 줄 알겠다. <laughs>
이렇게 하, 이 두 개가 하나예요?
아니, 하나, 하나가 하나예요.
하나예요. 오, 말차 냄새 진짜 좋다.
음. 음.
음.
말차 초콜릿. 그쵸?
음. 와, 이거 좋은 게 저는 여기 브랜드 이 과자가 꺼려지는 이유가 뭐냐면 위에 하얀색 설탕 같은 걸 뿌려놔요.
음.
맛있어요.
저는 이게 너무 싫거든요.
응.
이 뿌려놓는 게?
음.
음.
얘는 그게 없어. 너무 좋네.
맛있다. 음. 이거 진짜 사세요.
음.
맛있다.
음, 음, 음.
맛있죠? 음, 이거 더 사올 거야.
음. 음.
딱 봐도 뭔지 알겠죠?
웨하스.
음.
음.
원래 이거 초코 맛이 있는데 저는 제가 좋아하는 그냥 바닐라 사왔어요.
음.
<laughs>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왜 샀냐면 발리 약간 유명한 과자 같은 거나 아니면은 좀 먹을 만한 과자 같은 거 추천해주고 싶어서 그런 거 찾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이기적이네요.
<laughs> 빨리 먹고 싶어.
음,
그러네, 웨하스 느낌이에요.
음, 맛있어.
음. 와우.
맛있어.
엄청 달고 부드러운
음.
음.
웨하스다. 그렇게 맛있었어요.
저는 사실 이 웨하스는 별로고 우리나라 웨하스가 훨씬 맛있어요.
저도요.
음.
이것도.
그게 뭔데?
음.
이건 초코.
불량식품?
아니요, 이거 초코.
똑같은 거예요? 이거 하나 먹어볼까?
야, 이거, 이게, 이것도 그거야?
이거 같은 경우는 아, 발리에 있을 때 저는 초콜릿 잘 안 좋아하는데 그 과자 좋아하는 친구가 이거 많이 사
멜로, 이거 유명한 거 아니야?
음.
먹어가지고 생각나서 조그만 거 있길래 사왔어요.
음.
여기 한 열 개 정도 들어가 있어요.
음.
이렇게.
음. 아, 생각보다 조그마네요.
음. 음!
음.
어때요?
어우, 달아.
근데 맛있는 초코 맛은 아닌 것 같은데?
네, 근데 불량식품
그쵸?
음.
맛이에요. 이거 유명한 거죠?
이게 뭐예요?
네, 이거 엘립스라고 이거,
음.
발리 가면 무조건 사와야 되는 거.
이거는 헤어 비타민.
왜요?
약간
먹는 거예요?
에센스.
손상되거나
먹는 거?
에센스라고 <laughs> 먹고 싶나?
아, 비타민이라서
어, 비타민이라서 난 먹으면 머리 쪽에 오, 그 영양이 가는 줄 알았어요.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색깔이 노란 색깔, 뭐 보라 색깔, 검은 색깔 있거든요. 이게 그게 달라요. 여기 보시면 요렇게 이거 보시고
음.
근데 이거 딸 때 조심해야 되는 거 알죠? 이제 안 해봤으니까 해봐. 이게 잡고 돌리면 돼요. 응.
어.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여기다 해야지.
비벼서 아, 제발.
누가 그거.
<laughs> 저 너무 무서웠어요 방금. 야, 여기
어, 기름지기.
아, 아, 아,
여기서 골고루 해줘야지.
어, 어, 여기 딱.
이렇게 하는 거야? 어, 향 좋아, 향 좋아. 어, 어머, 향 너무 좋아.
근데 이거 바르니까 머리 색깔이 달라지는데요?
그래?
응, 머리 색깔이 더 까매졌어.
이거는 미용실 향.
어, 향 너무 좋아.
응.
그래요? 난 미용실 향 나는데?
응.
안 좋은 머릿결에 하면 좋아서 이것도
오.
이게 왜 유명하냐면 여행 다닐 때 한, 이걸 하나씩 들고 다니면서 하루에 하나씩 이렇게 해가지고 할 수
맞아. 맞아.
아.
있어서, 그래서 여행 다니는 사람들한테 이게 진짜 인기가 많아요.
음.
그래서 저렇게 이렇게 일회용으로 이렇게 파는데 이걸 가방에 넣고 이제 다니는 거죠.
오.
음.
좋네.
선물용으로 이렇게 주는 게 있고 발리는 솔직히 신행 많이 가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냥 이제 많은 사람들한테 줄 때는 차라리 이런 게 나을 수도 있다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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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좀 더 저렴한데 얘는 한 천 얼마. 근데 얘는 만 원 정도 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이런 거 해가지고 이거 써보세요 하고 이거 선물용으로 줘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주대꾸알. 요거는 너무너무너무너무 유명한 거죠.
미고랭.
미고랭.
미고랭 어디 거 사야 될지 모르겠으면 여기 인도미 거.
음.
이거 사시면 되고 얘는 어떻게 하냐면 끓는 물에 데친 다음에 소스가 다 있어요.
인도미. 어.
그 그냥 그 소스 다 넣고 비벼서
약간
맞아.
먹으면 돼요.
볶음면처럼 우리 비빔면 있죠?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국물 있이 먹는 거 아니라서 국물을
어, 국물 없이
음.
없애줘야 돼요.
볶음이에요, 볶음. 근데 이거 진짜 한국에도 되게 많이 팔고 마트 같은 데도 요즘에 팔고, 그리고 세계 과자점 이런 데도 이거 많이 팔더라고요.
음. 난 근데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드셔보세요.
아, 이건 제가 선물로 주려고. 이쁘죠?
피리인가?
어?
피리.
아니, 이거, 이거,
다시 뭐라고요?
피리.
피리, 피리가, 이거,
<laughs> 아니야.
너, 잠깐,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 이거 향 피우는.
젓가락?
나무젓가락이에요.
어.
아.
나무젓가락 이렇게 하나씩.
나 이거 때문에 피리인 줄 알았어.
이거 밑에 대면 돼.
나는 요거, 요거 때문에 이거 대마처럼 이렇게 향 피우.
위험한 <laughs> 사람이네. 이거 나무젓가락인데 발리가 나무가 유, 유명해서 저희가 이거는 이거 제가 그 발리티키라고 이게 유명한 나무 이런 이거 파는 데가 있거든요.
음.
막 도마 같은 것도 많이 사고 이러는데 저는 시간도 없고 급하고 제가 어 무조건 나무젓가락이랑 나무젓가락은 무조건 사와서 우리 우리 촬영 때 써야 되겠다.
이거 옆에서 흔드는데 냄새 나요.
마그넷.
음.
갔는데 하나쯤 사야 되는데 이건 따날롯이라고 제가 좋아하는 그 발리 사원 중에 한 곳인데 여기 너무 좋아가지고 여기 이번에도 갔거든요.
음.
아니, 빨리.
제 영상을 보신 분이라면 여기 아실 겁니다.
어.
음.
제가 갔다 왔습니다. 이게 저는 몰랐는데 친척 동생이 이거를 숙모한테 사다 달라고
음.
음.
하면서 그래가지고 저도 어?
유명해? 해가지고 산 거야?
어. 이것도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하나씩.
두 분한테 이렇게 세 개, 세 개 이렇게 드리는 거 어때요?
그러니까요.
이것도 캐슈넛 아니에요?
이건 캐슈넛 같은.
어, 이거, 이거는 아시죠?
몰라요?
실버퀸. 이거 유명하잖아요. 이거 한국에도 있어요.
그래요?
이건 초콜릿이에요?
이거 초콜릿이에요. 뜯어서 먹어봅시다. 발리에서 많이 사온다고 제가 봐가지고 저도
음.
음.
사와봤어요. 실버퀸이라고 써있는 것 같은데.
음. 아, 그런가 보다. 여기 S.
S.
근데 왜? 여기서 산 건 다 약간 불량식품. <laughs>
아니, 이건 유명한 건데.
고무 맛 나요.
응?
그치? 무슨 향이 나지?
캐슈넛 맛.
음. 캐슈넛 맛이 이러진 않고.
약간 나무 맛 같기도 하고.
스트랩실.
어.
음.
이, 한국은 이게 약으로 팔잖아요.
이건 제 거래요. 맞아, 약국에서.
근데
태국도 그랬던 것 같은데?
아, 진짜요? 발리는 약으로 안 쳐요.
그러면.
사탕?
그냥 응.
캔디?
음.
음, 근데 이거 너무 많이 먹으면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그러니까 뭐 제가 봐, 찾아봤는데 제가 목 너무 아파서 이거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음.
근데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이거 존맛해.
음.
맞아.
이게 하루에 네 개.
화한 게 있네. 이게 라임 같은데 호일스의 느낌이에요.
음.
응.
근데 홀스처럼 그렇게 막 코 뚫리고 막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음, 음. 그보단 약한데 그래도 홀스의 느낌.
그거보다 약한 파스 먹는 느낌?
음.
근데 맛있죠?
<laughs>
음, 맛은 나쁘지 않다.
음, 여기까지.
일 것 같아요? 여기까지일 것 같아요?
아니요?
뭐가 있을 것 같아요?
구독자 이벤트!
아니죠.
아니요?
선물.
짜잔! <laughs> 짜잔!
이거, 이거 뭐예요?
이거는 이거는 진짜 용도가 다양한데 그, 어, 해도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걸 옷으로 해서 입는 사람도 있고,
근데 이게 용도가 뭐예요? 스카프로 해도 되고. 그 내가 말했잖아, 스커트 치마.
그러니까 옷을 해서 입는 사람도 있는데 돗자리처럼
음,
깔아도 되고.
해변가에다가 이렇게 깔고 앉아도 되고
음.
음, 음.
용도 진짜 다양하게 쓰여요. 발리 갔다 와서 이벤트를 하게 되었습니다. 엘립스, 나무젓가락, 초콜릿 두 분께 드릴 예정인데 뭐 저희가 뭐 어렵거나 이런 거는 할 생각이 없고 폼에 맞춰서 글을 작성해 주시면 그 중에서 선택해서 두 분께 랜덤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랜덤으로.
많진 않지만 그래도 영상 재밌게 늘 봐주셔서 감사한 마음으로 준비한 이벤트니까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영상 만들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내자매가 드리는 영상이었습니다.
내 자매가 드리는 영상이었습니다.
안녕!
줘보세요.
이거 너무 큰 에이에스엠알 아니에요?
줘보세요.
어때요?
여기 보여줄 뻔한 거 알아요? <laughs> 카메라.